우리 삼 일째입니다. 함께 새벽을 깨우는 우리 성도들 오늘도 건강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우리에게 주어진 그 길이 때로는 힘든 길이기도 하지만 또 고난의 길이기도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 앞서서 걸어가신 길이기 때문에 또 그 믿음 안에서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대제사장의 관저에서 희롱과 고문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유대인 최고 의결기구인 공회에 끌려가서 밤새도록 신문을 당하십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선동가로 몰아붙여서 몇 가지 증거를 수집해서 빌라도 총독에게 고발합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보시면 무리가 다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 총독에게 끌고 갔다고 합니다. 여기서 이 무리들은 종교 지도자들을 말합니다. 대제사장이나 서기관이나 장로들을 말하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을 말하는데 그 사람들이 다 일어나서 예수를 빌라도에게 끌고 갑니다. 악인들은 죄를 지을 때 그 세를 이렇게 모아서 규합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편 일 편에도 보면 악인의 꾀라고 하지 않고 악인들의 꾀라고 합니다. 죄인들의 길이라고 하고 그리고 오만한 자들이라고 합니다. 이게 복수로 표현되어 있고요. 그래서 악인들은 항상 그 악을 행하기 위해서 이렇게 세를 결집하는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 빌라도 총독은요, 로마 정부에서 파견한 오 대 총독인데요. 다섯 번째 총독인데 이 사람은 굉장히 잔인하고 거기다가 폭력적인 사람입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일 절에 보면 빌라도가 갈릴리 사람들의 피를 제물에 섞은 일을 예수님께 알려줍니다. 빌라도는 어, 그가 복무하는 기간 동안에 사회적 동요가 심해졌고 이를 진압하는 과정에서 군인들을 시켜서 제사 드리는 사람을, 그러니까 성전에서 제사 드리는 사람을 살해합니다. 그리고 그 사람들의 피를 이렇게 제물에 섞은, 그 당시에는 굉장히 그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이런 폭력성과 잔인함을 두루 겸비한 빌라도 총독에게 예수를 넘겨 죽이는 것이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계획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죄목을 세 가지로 정리해서 고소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 사람이 백성을 미혹했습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가이사 황제에게, 그러니까 로마 황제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자칭 유대인의 왕이라고 선동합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 번은 명백하게 거짓말이에요. 왜냐하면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하라고 하면서 가이사에게 세금 바치는 것을 금한 적이 없습니다. 그 다음에 일 번과 삼 번은 백성을 미혹하고 유대인의 왕이라고 하여서 결국 로마 황자에게, 황제에게 반란 세력이 될 것이라고 하는 죄목인데, 이 부분도 역시 빌라도, 그러니까 로마 정부 입장에서는 굉장히 예민한 문제이기도 하지만 사실 예수님은 사람들을 선동해서 로마 정부를 뒤집어 엎으려고 하는 그런 시도를 한 건 아니죠. 왜냐하면 그 나라 자체가 다르니까. 예수님은 어떤 그 제국을 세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가져오셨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다 맞지 않는 내용인데, 어쨌든 밤새도록 신문해가지고 어거지로 요 주장들을 모아서 지금 총독에게 고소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빌라도 입장에서 이걸 보니까 그 탁월한 이 정치적인 감각으로 보니까 이게 뭐 죽일 만한, 사형을 시킬 만한 죄가 아니라는 것을 오히려 선언합니다. 이 사람 무죄다. 오히려 그렇게 선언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고소한 사람들은 더 강하게 자신들의 주장을 밀어붙여서 이 사람이 갈릴리에서부터 시작해서 예루살렘에까지, 성전에까지 올라와서 백성들을 소동케 한다. 아마도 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은 이 사건을 염두에 두면서 갈릴리에서부터 온 나라를, 온 유대 나라를 여기 예루살렘에까지 올라와서 소동하게 한다. 민란을 주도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빌라도가 어, 저 사람 갈릴리 사람이야? 갈릴리가 원래 고향이야? 그러면서 그 지역을 책임지고 있었던 헤롯 왕에게로 보내요. 이건 뭐냐면 자기가 어떤 판단을 내려서 정치적인 책임을 회피하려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지지율이 떨어질 수도 있거든요. 유대인들 자기들끼리 어떤 기득권 싸움에 자기가 괜히 말려들어서 정치적인 책임을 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빌라도 입장에서 공의로 판결할 수 있는 그런 지위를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런 힘을 가지고 있었잖아요. 그 힘을 가지고 공의로 판결하는 데에 목적을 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정치적인 입지, 어떤 안정성, 여기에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빌라도가 헤롯 왕에게로, 그 갈릴리 지역을 관할하는 헤롯 왕에게로 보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헤롯 왕 앞에 가서도 또 신문을 받아요. 근데 헤롯 왕은 죄수가 되어 나타난 예수를 보고 기뻐합니다. 그 이유는 백성들 사이에 기적 행하는 자로 소문이 자자한 예수를 통해서 어떤 자신의 호기심을, 그 욕망을 채우려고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뭐 오병이어의 기적도 일으켰다고 하고 귀신을 쫓아냈다고도 하고 죽은 자를 살려냈다고도 하니까 이런 소문이 자자했던 기적을 일으켰던 사람이니까 야, 너 한번 해봐라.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를 묻고 제시를 하는데 예수님께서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으셨습니다. 이사야서에 나온 대로 그가 한마디도 대답하지 않았다. 침묵하셨다. 이것을 실제로 이루신 것이죠. 그러니까 헤롯 왕이 아유 재미없네, 기대했는데 재미없네. 그리고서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또 조롱하고 화려한 옷을 입혀서 다시 빌라도 총독에게 보내요. 그러면서 저자인 누가가 이렇게 이 부분을 해석합니다. 십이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헤롯과 빌라도가 전에는 원수였으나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니라. 전에는 사이가 안 좋았었어요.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린 갈릴리에서 일어난 그 살육 사건 때문에 이거는 그 지역은 헤롯 왕이 다스리는 지역이거든요. 그러니까 헤롯 왕은 분봉왕입니다. 그러니까 유대 지역을 네 군데로 쪼개서 나눌 분자예요. 분봉왕 할 때. 그래서 네 명의 유대인을 다스릴 왕들을 세우는 거예요. 로마 정부에서 로마 정부에서 다 다스리지를 못하니까 그 유대인들을 다스릴 만한 사람들을 그 유대인들 중에서 세우는 거예요. 네 명의 왕을 세우는데 그 중에 갈릴리 지역을 다스린 사람이 헤롯 왕인데, 이 빌라도라고 하는 로마에서 파견한 총독이 갈릴리 지역에서 엄청난 이 살육을 했기 때문에 그게 이제 헤롯 왕 입장에서는 이게 자기 권위가 실추된 거죠. 그러니까 아마 이 과정에서 서로 지금 사이가 안 좋았는데, 그런데 지금 예수라고 하는 자를 빌라도 총독이 헤롯에게로 보내니까 그건 뭐예요? 자신의 어떤 정치적인 입지를 살려주는 거죠. 그러니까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었다. 사이가 좋아졌다. 전에는 원수처럼 으르렁거렸는데 서로를 비방했는데 지금은 사이가 좋아졌다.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악인들은요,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는 이합집산을 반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짝짝꿍이 맞으면 같이, 같이 그 일을 하는 거예요. 당일에 서로 친구가 되는 것이죠.
정치적인 입지와 또 호기심과 욕망을 채우려고 하는 두 지도자, 헤롯과 빌라도 이 두 지도자 사이에서 예수님은 이리저리 끌려다니면서 지금 신문을 받고 계시는 것입니다. 모욕을 당하는 거죠. 온갖 수모를 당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조리돌림이라고 하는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게 예전에 있었던 건데요. 죄 지은 사람을 벌하기 위해서 이리저리 끌고 돌아다니면서 망신 주는 그걸 이제 조리돌림이라고 합니다. 마치 그, 그것과 같아요. 예수님이 지금 조리돌림을 당하는 것처럼 이런 수모를 겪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 제자한테도 배신당했잖아요. 가룟 유다, 또 베드로. 베드로는 자기 안전이 위협받는다고 생각했을 때 결국 이 자, 그 위기 때, 아, 위기도 아니죠. 그냥 여종이 물어본 건데 자기 살 길 찾고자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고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들은 자신들이 그동안 누린 그 기득권을 예수가 흔든다고 생각했을 때 경제적으로 또 종교적으로 어떤 손실을 가져온다고 생각했을 때 무리가 다 합세하여 고발하고 있죠. 또 정치적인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이 빌라도와 헤롯 왕은 그 힘을 사용해서 공의로 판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신들의 그 정치적인 입지만 고려해서 막 서로 책임을 떠넘기고 이리, 이리 보내고 저리 보내고 오히려 연합하여서 예수를 결국에 죽이는 자리까지 넘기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제자들, 제자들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 또 이방인들, 또 지도자들, 정치인들 모든 사람들이 지금 예수를 핍박하고 죽이는 상황에 전부 지금 가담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누가는 두 번째 쓴 책에서 이 두 정치인의 욕망과 연합에 대해서 이것이 시편 이 편에 있는 내용을 성취하는 것이다. 이제 그렇게 해석을 합니다. 사도행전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우리 성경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다, 다 가지고 계시죠? 우리 집에서 하시는 분들도 성경책 가지고 계시죠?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 우리 한번 좀 찾아보시죠. 우리 아이들하고 성경을 같이 찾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꼭 성경을 같이 찾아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오늘 가정에서 안 가져오신 분들은 내일부터는 성경책을 꼭 챙겨서 같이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 시작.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군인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 그리스도를 거스리는 일에 그들이 합세하였다. 그래서 친구를 맺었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의 배, 배반과 또 기득권 세력과 정치 세력까지의 모든 인류의 죄를 대신하여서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잉태한 마리아의 그 찬가를 통해서 그 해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부터 오십오 절까지 조금 길지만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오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마리아의 찬가입니다. 자, 시작. 마리아가 이르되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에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오십일 절 다시 한번 보십시오. 오십일 절 오십이 절에 보면 그의 팔로 힘을 보이셔서 권세 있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셨다고요? 내리치셨다. 그 위에서 내리치셨다. 무슨 얘기입니까? 권력과 힘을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제대로 사용하지 않는 자들, 그들을 내리치시고 그리고 참된 권위와 바른 지도력을 행사하시고 그리고 진정한 왕권을 예수님께서 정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의 그 모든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잘못된 권위를 물리치고 그리고 권력자들이 행한 모든 악을 심판하시는 분이 진정한 왕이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 참된 권력자 앞에서, 그 참된 왕 앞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것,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는 것, 그리고 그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가 입을 맞추는 것, 그것은 가장 큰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진정한 왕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이 편 말씀 읽으면서 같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이 편과 주기도문을 이어서 같이 읽으면서 기도합니다. 자, 시작. 어째서 나라들이 남몰래 나쁜 일을 꾸미며 민족들이 왜 그토록 헛된 일들을 계획하고 있는 것일까? 세상 왕들이 여호와께 대항하여 싸울 준비를 하고 세상의 통치자들이 여호와께서 세우신 왕과 싸우려고 모여드는구나. 그들은 우리를 묶은 쇠사슬을 끊어버리자, 우리를 동여맨 밧줄을 벗어버리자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하늘 보좌에 앉아 계신 분께서 웃으시며 그들을 향해 비웃으십니다. 주께서 분노하시면서 그들을 꾸짖고 그들이 두려워 벌벌 떠는 가운데 말씀하시기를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산 위에 세웠다라고 하십니다. 이제 내가 주님의 명령을 널리 선포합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시기를 너는 내 아들이다. 오늘 내가 너의 아버지가 되었다. 나에게 구하여라. 그러면 내가 모든 나라들을 네게 유산으로 주겠다. 그리고 지구상의 모든 민족들이 다 네 소유가 될 것이다. 너는 철로 된 지팡이로 그들을 질그릇같이 부술 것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세상 왕들아, 지혜롭게 행동하여라. 세상의 통치자들아, 조심하여라. 두려운 마음으로 여호와를 섬기고 떨리는 마음으로 그분을 찬양하여라. 그의 아들을 정중하게 섬겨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가 가는 길에서 망하게 된다. 왜냐하면 주님의 분노가 순식간에 불붙듯이 타오를 것이기 때문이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